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의사당 대로에서 보내주신 약 25년 전에 판매되었던 리카 미싱의 690이라는 이런 재봉틀입니다. 이 기계는 이제 리카 재봉틀이면서 라이온 미싱으로도 팔렸던 이런 재봉틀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수입 업체에 따라서 이 제품명이 달라졌어요. 리카라고 브랜드는 찍혀 있지만 라이온 한국에서 판매되었던 바 있습니다. 이건 25년 정도 세월이 흐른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전체적으로 아주 움직이질 못했어요. 꼼짝도 하지 않았던 기계인데, 트렌드 tension dial이라도 위실 장력 조절 장치 이 내부가 모두 이제 그 스톱이 됐던 기계고, upper shaft unit이라고 해가지고 벨트를 걸어주는 유닛 기어 부분이 다 고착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고착이 돼 있던 기계입니다. 이런 바람에 기계 이제 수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경과되었는데요. 하나하나 분리해서 하다 보니까 무사히 이제 수리를 마쳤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회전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회전이 될 때 이 크랑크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파워가 생겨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되지 않았던 기계입니다. 전후진 물론 되지 않았고요. 요거는 이제 지그재그 패턴이라고 그러죠. 요거는 이제 바느질 땀수, 요거는 전후진 바느질. 수리가 잘 돼서 하나씩 하나씩 실을 꼽아 가지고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 정도 기계 수리하시려면은 굉장히 가격이 비싼 겁니다. 이거 뭐 공임은 계산할 수도 없는 기계고, 제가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38,000원에 해드린다고 저희가 약속을 하였기 때문에 그 가격에 맞췄습니다. 근데 뭐 다행히도 수리가 잘 됐어요. 이게 지금 저 구정 명절에 온 기계인데, 오늘 밤늦게라도 수리를 해서 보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치고 벨트, 타임 벨트 모두 테스트하고 전체 조립은 조금 후에 하겠습니다. 영상을 일단은 찍어서 영상을 보내드리고 바느질 되는 걸 확인을 하고 난 뒤에 다시 또 조립을 하는 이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다시 해야 되겠네요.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보빙, 북실을 감는다, 이런 북실을 감는 모양을 해봐야 되겠죠. 이거 북돌이, 예, 보빈이라 하죠. 보빈에 실을 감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우측으로 돌려서 밀어주고요. 페달을 밟아야 되겠습니다. 바늘이 움직이죠. 요걸 뭐라 그랬어요? 풀리라 그랬죠. 예, 풀리를 풀어주면 바늘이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정을 하게 되면 급하게 빨리 감을 때는 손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이제 다 감았으니까 좌측으로 빼야 되죠. 그렇죠? 요거 다시 조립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반달 덮개 이렇게. 그래도 많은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제 영상을 보고 재봉틀 사용법을 많이 배웠다고 감사의 편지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이렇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린다고 생각하니까 저도 기쁘기 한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북실 넣었어요. 일단은 북실 넣는 것까지 됐고, 실패, 북실 실패. 1번, 2번, 3번 실체얘기 걸었죠. 천천히. 그렇죠. 워낙 오래된 기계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실을 끼워주는 이런 자동 실 끼우기 장치는 없는 기계입니다. 그렇지만은 뭐 자동 실 끼우기 장치가 붙어있는, 달려있는, 장착되어 있는 기계라 하더라도 몇 번 사용하지 않아서 고장나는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손으로 끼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검은 실로 해서 잘 보이도록. 자, 이게 뭡니까? 직선을 받고 싶으면 요 빨간 1, 2, 3, 4의 후진 직선에서 이제 두 가지 해외 상품인데 두 가지 패턴이 나와요. 이걸 이렇게 돌려서 5에 놓게 되면 지그재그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럼 6번에 놨어도 누빔 바느질, 요거는 이제 바느질 땀수 간격을 얘기하는 거니까 촘촘하게 할 거냐 넓게 할 거냐 이렇습니다. 이게 조금 이제 처음 이 재봉틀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겠지만은 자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가장 어렵다는 오버록 스티치가 되겠습니다. 옷감의 가장자리 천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오버록 스티치 바느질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수리해 놨더니 기계 소리가 참 좋네요. 그리고 묵직한 부분이 보입니다. 삼중겹 지그재그, 이걸 직선에 놓으면 그러면 삼중겹 직선이 나와야 되는 거죠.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바느질, 수리를 마치고 바느질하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